안녕하세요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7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. 사람은 성취욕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. 무엇인가를 바꿔내고 만들어내고 이루고 싶어하는 열망, 곧 사람을 살게 하는 힘이죠. 요한복음 19장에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을 들려줍니다. 다 이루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남기신 마지막 말씀입니다. 무엇을 다 이루신 것일까요? 그것은 이 땅에 보냄을 받으시고 이루셔야만 하는 아버지의 뜻입니다. 아버지의 뜻은 아들이 모든 죄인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것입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내 죄는 용서받게 되었습니다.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졌습니다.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깨어진 관계가 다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. 이 모든 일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을 때에 내게 일어난 일이죠. 우리의 할 일은 로마 병사들처럼 예수님의 옷이나 십자가를 기념품으로 소지하는 것이 아닙니다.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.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. 우리는 내가 이루고 싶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아버지의 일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.